어버이날 선물 언박싱 영상입니다. 황금지폐, 카네이션, 명함 코팅까지 다양한 어버이날 선물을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감사한 마음을 전하는 특별한 선물. 어버이날 황금지폐 감사장 삼 종 세트가 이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준비되었어요. 부모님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황금 카네이션 스티커와 함께 멋지게 선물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우진산업 피알 팔백십 상장용지 이십 매입으로 중요한 순간을 더욱 빛내세요. 은은한 흰색 바탕이 품격을 더하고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기분 좋게 준비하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캐논 셀피 포토인화지 삼 세트로 소중한 순간들을 더욱 특별하게 간직하세요. 카드 사이즈 분할 라벨과 잉크가 포함되어 있어 사진 출력이 간편하며 고품질의 결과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사진을 인화하여 추억을 생생하게 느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톡톡 튀는 펄지 명함으로 당신의 개성을 표현하세요. 모서리 둥글게 처리로 부드러운 인상을 더하고 이백 매를 삼만 사천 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라미에이스 A4 코팅지 백 매, 이십일 퍼센트 할인, 구천사백 원의 뛰어난 품질을 경험하세요. 선명한 결과와 오래가는 보존력을 제공합니다.